지금부터 부산 동중학교 제십삼 회 새누리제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. 모두 일어나서 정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선생님으로부터 내빈 소개 및 격려사가 있겠습니다. 학생들 전체 차렷! 교장 선생님께 대하여 경례!
비 때문에 얼굴이 하얗게 나와요.
자, 자, 사랑하는 부산 동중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자, 먼저 오늘 저희 부산 동중학교 제 몇 회입니까? 제십삼 회 어, 새누리제 이 멋지고 좋은 행사를 위해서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고 오신 분들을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이웃학교 부산 동고등학교에서 우리 행정실장님 오셨습니다. 손영희 실장님. 예, 그리고 어, 저희 학교 학교 운영위원장님 이상진님 오셨습니다. 예, 또 그리고 어, 저희 학교 학부모 그 회장님이신 황지원님 오셨습니다. 자, 그 외에도 어, 여러분들에서 많은 학부모님들 오셨습니다. 박수! 그리고 에, 여러분들이 뭐 오늘 공연도 잘 하겠지만 여러분의 공연에 더 빛을 내기 위해서 또 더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키기 위해서 특별히 저희 학교 가까운 이웃에서 특별 출연을 해서 특별 여주에서 특별팀 오셨습니다. 박수!
자, 그 다음에 또 조용, 조용. 자, 조금 전에 이제 저희, 여러분들이 하교할 때 왼쪽 편에 있던 어, 우리 이웃 덕명여중을 소개했는데, 이번에는 내려가다 보면 어느 쪽에? 오른쪽, 예, 부산 진여중 특별 출연. 박수. 자, 이렇게 해서 축하해 주시고 오신 분들, 또 아마 오늘 멋지고 좋은 제십삼 회 새누리제 이 행사를 위해서 오늘까지 학년 초부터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하고 또 오늘 있기까지 어제까지 리허설 수고하신, 여기에 수고하신 정용택 부장쌤, 자, 박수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또 여기에 우리 전 재호쌤을 뺄 수 없지요. 박수. 자, 또 우리 서효림쌤 어디 계십니까? 서효림쌤, 예, 박수. 자, 그 외에도 우리 교무부장님, 그 외에 여러 선생님, 교감쌤을 비롯해서 여러 선생님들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수고하신 모든 선생님들에게 또 다 같이 박수 한번. 사람들, 사람들. 자, 노란 은행잎이 거리를 나뒹굴더니, 나뒹굴더니 어느새 찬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하는 한 해의 끝자락입니다. 이 계절에 꿈과 끼를 발휘하여 우리 부산 동중학교 머스마들이, 머스마들이 빛고운 열매를 가득 맺어놓았습니다. 비록 속이 꽉 찬 면은, 아, 속이 꽉 찬 열매는 아닐지라도 순수한 열정으로 한 해를 뒤돌아보는 시간을 오늘 마련했습니다. 그렇죠? 박수.
자, 오늘의 출연자들은 프로가 아닙니다. 전문가가 아닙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매 공연마다 좀 부족함이 있더라도, 어떻게? 부족함이 있더라도 격려의 박수, 그죠? 공연이 시작하고 끝날 때마다 힘찬 우레와 같은 박수, 이것이 아마 오늘 출연자들에게 큰 에너지가 되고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. 아시겠죠? 아무튼 오늘 하루 잠시 학교일을 잃어버리고 공부도 저 접어두시고 오늘 하루 여러분들 마음껏 즐겁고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.